예레미야 31장 7절에서 14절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지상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15년의 첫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심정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 자리마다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주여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경청하는 마음으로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해는 말씀이 더 풍성하게 우리의 심령 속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시대를 분별하는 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2015년이라는 새로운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2015년이라는 이 선물을 우리가 한 해 동안 어떠한 해로 만들어갈 것인가, 이제 우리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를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성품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 씨앗입니다. 그 씨앗에 물을 주고 햇빛을 비추게 하고 양분을 주어서 그 나무가 크게 하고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것, 우리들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2015년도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열매를 거두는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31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배경은 시대적 배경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31장의 배경은 유다 왕국의 멸망 직전의 상황이었습니다. 바벨론이라는 초강대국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 직전의 위기에 처해 있었던 상황을 시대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전쟁을 겪어보셨죠? 6.25 전쟁을 통해서 전쟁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어요. 흥남철수부터 시작해서 6.25 전쟁, 월남전, 50년대, 60년대, 70년대를 살아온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전쟁의 비참함 몸소 겪은 민족입니다. 인간의 역사 중에서 가장 비참한 것이 전쟁이죠. 이 전쟁만큼 비참하고 잔인한 불행이 어디에 있을까? 그런데 오늘날 전쟁보다 옛날의 전쟁이 더 잔인했어요. 오늘날에는 무기는 발달했지만은 나름대로 인도주의적인 것이 스며들어 있어서 무장하지 않은 포로에 대해서, 항복한 포로에 대해서 나름대로 포로로 잡지 그들의 생명까지 해하는 일을 가급적 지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과거의 전쟁은 아주 잔인했습니다. 전쟁에 지면 다 멸절되고 마는 것입니다. 성은 불타고 여자 어린아이 모두가 잡혀가거나 학살을 당합니다. 불을 질러서 성을 다 항폐화시킵니다. 아주 전멸을 시켜서 다시금 그 나라가 일어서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의 위협이 닥쳐오면 온 나라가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지금 강대국 바벨론의 위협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하는 그 비참한 상황을 다 알고 있었고 유대민족들은 그것도 다 목격한 터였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보다 더 강한, 그리고 앗수르보다 더 심한 바벨론 제국이 일어나더니 이제 유대 왕국을 말살시키려고 그들을 위협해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대는 바벨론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없었어요. 지난 해 12월 달에 소위 자칭 예언자라는 사람이 한반도에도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런 말을 퍼뜨렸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전쟁설이 유포가 되자 많은 사람들이 전쟁 날 줄 알고 비행기를 타고 외국으로 도망가 버리고 사재기를 하는 사람이 실제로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자칭 예언자로 가면서 하는 이 어리석은 일, 여러분 이런 일에 현혹돼서도 안 되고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키워야 됩니다. 오늘날의 시대도 이렇게 전쟁설이 유포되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데, 더하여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이 끊임없이 위협을 하고 쳐들어오고 전쟁의 위기 속에 놓여 있으니 그 나라가 얼마나 공포와 절망적 상황에 떨어져 있었겠습니까? 이런 배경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배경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특별한 관계였죠. 모세를 통해서 애굽 땅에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의 관계를 맺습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것이 시내산 계약이고, 이 시내산 계약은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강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쌍방간에 수용하고 쌍방간에 받아들인 쌍방 계약이었던 것이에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 계약을 서로가 신실하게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었어요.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일종의 결혼 계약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계약을 이스라엘이 파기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는 우상을 숭배하고 영적 간음을 행하고 영적으로 타락해버리고 맙니다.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서로를 약속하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었는데 한쪽이 그 약속을 파기하는 부정한 일을 저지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이 약속을 파기했을 때 그 약속을 붙잡고 살아온 사람의 심정이 어떠했겠어요? 이때 그 사람 마음속에 스며드는 것이 배신감이라는 마음이죠. 배신감은 관계없는 사람과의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었던 사람, 관계된 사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배신감. 하나님이 경험한 이 배신감, 실망이 얼마나 컸겠어요? 사람 같았으면 이스라엘을 두 번 다시 보지 않고 다 쓸어버리지 않았을까? 그리하여 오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강대국 바벨론의 끊임없이 전쟁의 위협 아래 있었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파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아래 놓여 있었죠. 그러다 보니 극도로 혼란스럽고 정치, 경제, 종교 어느 하나 것도 바른 것이 없었고 희망이란 찾아볼 수 없었고 앞날은 캄캄했고 이대로 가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절망의 상황 속에 떨어진 것이 오늘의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향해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그들에게 임할 진노를 선포합니다. 그들이 범한 죄는 벌을 받을 것이다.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눈물로 호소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예레미야 31장에 와서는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더니 심판이 바뀌어 희망과 구원으로 선포의 내용이 바뀌기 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과 희망을 선포한 내용입니다. 7절에서 14절 내용은 두 단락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7절에서 9절까지가 첫 번째 단락, 10절에서 14절이 두 번째 단락. 그런데 두 단락이 다른 내용이 아니라 같은 내용이 비슷하게 반복되면서 강조되고 있고, 이 선포의 내용은 구원과 회복이 이 선포의 초점인 것입니다. 첫 번째 단락 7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10절에서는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라고 하면서 이제 선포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선포하신다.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너희는 경청하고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이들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계속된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슬픈 소식이 아니었어요. 심판과 진노가 아니라 기쁜 소식을 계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기쁜 소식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31장에서는 심판과 진노에서 벗어나 기쁜 소식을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의 내용이 무엇일까? 계속되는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을 모으리라. 회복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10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다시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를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목자가 양떼를 돌봄과 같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모아주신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복의 내용이 나와 있죠. 회복의 내용이 바로 8절에 나와 있어요. 그들 중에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 해산한 사람, 이 사람들은 힘이 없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큰 능력이 없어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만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은 오늘의 상황을 헤쳐나갈 능력이 없고 바벨론 치하에서 절망 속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능력이 이들에게 없었던 것입니다. 너희가 부족하고 능력이 없을지라도, 너희가 아무 능력이 없을지라도 포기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능력 없는 너희들을 들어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나님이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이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울며 돌아온다는 것은 감격의 눈물을 말하는 것이죠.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난 거예요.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돌아오되 곧은 길, 평탄한 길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기쁜 계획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복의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회복의 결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 우리가 살아가는 물질과 경제적인 풍요도 주시고 더 나아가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라. 이런 회복의 결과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복의 결과가 13절, 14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13절, 14절은 우리가 스크린을 보면서 또는 말씀을 보면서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지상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그리고 즐거워하며 회복의 결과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이 처해진 상황은 상상할 수 없는 회복을 약속해 주고 있는 거예요. 슬픔이 바뀌어서 즐거움이 되고, 근심이 바뀌어서 기쁨이 되고, 그리고 마음이 흡족하고 만족하게 되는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런 회복의 은총을 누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나의, 그리고 내가 주는 나의 복, 이런 말씀이 반복되고 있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마치 다리 저는 사람, 맹인, 해산한 여인과 같이 무능력하고 그리고 누군가의 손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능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내가 그리고 나의 복을 너에게 내리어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신실하게 너희와 맺은 약속을 지켜나가겠다. 이스라엘 너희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더라도 내가 너희에게 회복을 허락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회복과 구원을 선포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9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죠. 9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고 회복과 구원을 선포한 이유가 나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절대로 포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찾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식은 때로는 아버지를 잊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버지의 뜻을 저버릴 수도 있을 거고 아버지의 곁을 떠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기쁜 계획을 가지시고 그리고 그 계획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려고, 우리 마음을 흡족하게 하시려고, 우리 마음을 만족하게 하시려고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처한 시대적 상황, 바벨론 압제하에서 멸망 직전의 상황, 그리고 하나님과의 계약을 스스로 파기해서 타락한 상황, 절망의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들었을 때 이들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우리들은 쓸모없는 사람들이 아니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전쟁의 두려움, 세상이 주는 공포를 다 이겨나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과정 속에 얼마나 큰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가장 큰 복은 예수 믿는 거예요. 세상의 수많은 사람 중에 내가 어떻게 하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을까? 어떻게 하다 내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을까? 저는 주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했을 때의 감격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면 세상에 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사랑받는 사람은 예수 믿고 나니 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나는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지만은 예수님은 나를 소중하게 여겨주셨어요. 나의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나니 나는 어디서부터 왔으며 무엇을 하다 어디로 가는지 나의 존재의 뿌리를 다 알게 되었어요. 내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한 사람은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살아도 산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니 세상에 그 것 하나도 부러운 것이 없었어요. 예수님 만나고 나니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어요. 이런 과정 속에 우리가 예수를 잘 믿겠다고 또 얼마나 수없이 결단하고 고백했어요. 예수님, 올해는 예수님 잘 믿겠어요. 헌신하겠어요. 수없이 은혜 받을 때마다 고백과 결단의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은혜 받고 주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수없이 결단과 고백을 했을지라도 오늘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면 우리 모두가 온전하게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 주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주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예수님보다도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고 살아갑니다. 마음과 몸으로 주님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내 욕심 내 욕망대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형식적으로 드린 기도, 형식적으로 드린 찬양, 형식적으로 드린 예배, 형식적으로 드린 봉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잘 믿는 것 같지만은 정말 예수를 잘 믿나 나에게 물어본다면 나는 예수를 잘 믿습니다라고 용기 있게 대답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40년 광야 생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계약을 파기한 이스라엘 민족을 손가락질하면서 정작 나 자신이 그와 같은 존재라는 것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러한 존재였어요. 또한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교회 섬기면서 얼마나 쉽게 상처받습니까? 교회를 섬기면서 사람에게 상처받아요. 교회에서 상처받으면요, 그 상처가 믿음이랑 직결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상처받고 나서 주님이 주신 상처도 아닌데 사람에게 상처받고 나서 예수 안 믿겠습니다. 신앙이 침체되고 교회를 떠나고 그런 일이 수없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개복치라는 생선이 있죠. 포항 사람들이, 서민들이 잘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개복치입니다.
개복치 엄청나게 크죠. 4m 이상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 개복치가 덩치는 엄청 크지만은 생각보다 무척 예민한 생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복치는 작은 변화에도 민감해서 쉽게 죽는다는 거예요. 수질이 바뀌어도 죽고 온도가 바뀌어도 죽고, 그리고 태양이 또 어느 날 갑자기 많이 내리쬐어도 죽고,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친구 개복치 중에 누가 하나가 죽으면 죽는 것을 보고 쇼크받아서 죽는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감당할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너무 쉽게 돌연사하는 것이 개복치. 성도들 가운데 개복치와 같은 신앙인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여러 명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내가 부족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잊고 살아왔을지라도, 심지어는 하나님을 나는 포기했을지라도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나에 대한 기쁜 계획을 가지시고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향한 회복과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늘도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절망의 상황이었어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상처받고 계속해서 이런 삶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구원과 회복의 기쁜 계획을 가지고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믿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에 대한 말씀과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다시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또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했을지라도 나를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또다시 일어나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고 또다시 나를 새롭게 하고 또다시 나를 일으켜 세우고 또다시 도전하고 또다시 일어나고 또다시 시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해야 될 소중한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도 나를 향한 기쁜 계획을 가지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다시 일어나서 새롭게 시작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고 반복되는 실패와 반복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또다시 나를 불러 세워주시고 나를 향한 구원의 기쁜 계획을 가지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절대로 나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나에 대한 구원과 회복의 기쁜 계획을 가지고 이끌어 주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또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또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또다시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2015년도는 내가 맺어야 될 가장 큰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